안녕하세요, 허당라이프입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안 보고 지금 이렇게 앞만 보고 있잖아요. 그 이유는 제가 지금 운전하고 있고 지금 이싼 지역으로 넝카이, 우돈타니 바로 위에 넝카이 지역으로 지금 운전을 해서 가고 있습니다. 파타야에서 넝카이까지 거리는 약 열 시간 정도, 어, 지도상으로 내비게이션상으로 열 시간 정도 나옵니다. 근데 사람이 열 시간을 한 방에 운전해 갈 수 없기 때문에 쉬엄쉬엄 가게 되면 한 열한 시간에서 열두 시간쯤 걸리지 않겠나 저는, 어, 살포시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의 주제가 뭐냐, Q and A입니다. Q and A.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양해 말씀을 또 해드릴 게 있기 때문에, 어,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Q and A랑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부탁드리고 양해를 드릴 말이 뭔지 그거는 인트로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트로 뿅! 자, 일단은 영상을, 어, Q and A를 하기 전에 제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제가 지금 이싼 지역으로 여행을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Q and A입니다. 제가 실시간 할 때 항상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물론 예전에도 제가 Q and A 구독자 천 명 살짝 넘었을 때 Q and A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 새로 또 유입하신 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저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저에 대해서 미리 Q and A 하기 전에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팔십사 년생 쥐띠, 올해로 서른일곱이고 부산 출신입니다. 그리고 태국에서 산지는 정확하게 말하면 태국 파타야에서만 살았죠. 이 년 칠 개월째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태국에 대해서는 생초짜라는 말이죠. 미리 서두를 깔았고요. 이제 Q and A 그 첫 번째 질문은 항상 많이 듣는 질문이, 어, 한 달 여행을 하고 싶은데, 한 달 여기서 살고 싶은데, 어, 경비가 얼마 정도 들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한 달 경비가 얼마입니까? 이거 진짜 애매한 거거든요. 왜냐면은 자, 저는, 어, 구독자님들이 어디서 지내실지를 몰라요. 그리고 유흥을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여기서 엄청 유명한 게 뭐가 있죠? 골프. 골프, 저는 태어나서 골프채를 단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어요. 골프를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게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여쭤보시는 분들은 그냥 맹목적으로 한 달 얼마예요? 라고, 아, 그럴 수 있겠죠. 당연히 모르시니까, 잘 모르시니까 그럴 수 있겠는데, 제가 이 글을 보면 질문을 받으면 굉장히 곤란합니다. 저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저는 유튜브 하기 전에 어, 이 년 칠 개월에 내공이 있으니까 백만 원도 채 안 썼던 것 같아요. 한 달에 모든 걸 다 합쳤을 때.
전부 다 다 합쳤을 때 백만 원이 채 안 나갔던 것 같아요. 물론 저보다 훨씬 더 생활비가 작게 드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요. 저보다 말도 안 되게 많이 지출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상황에 따라 가족이 있든 없든 뭐, 뭐, 여자친구가 있든 없든 유흥을 하든 말든 이런 이유로 엄청나게 천차만별입니다. 아시다시피 사박 오일 놀러 오시는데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쓰시는 분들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 기준으로는 저는 한 달에 백만 원이 채 안 들고요. 어, 그냥 적당히 한다 하면은 한 달에 한 이백오십만 원이면 뭐 지낼 수 있지 않을까? 어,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 지금도 입고 있는데요. 왜 긴팔을 입고 댕기세요? 라는 질문을 받습니다. 한국이랑은 다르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여기 동남아니까 사시사철 덥습니다. 자외선이 장난이 아니에요. 제가 한국에서부터, 저는 한국에서부터 못생겼었어요. 근데 피부가 하얬어요. 그리고 이런 잡티가 거의 없었습니다. 여기 오고 나서 피부가 새까매졌고, 그리고 좀 잡티 같은 게 이상한 이런 여드름도 이런 것들도 많이 나기 시작했어요. 자외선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저는 뭐 솔직히 말해서 그럴 거예요. 어, 나시를 입고 댕기든지 반팔티를 입고 댕기든지 긴팔티를, 얇은 긴팔티를 입고 댕기든지 더운 거는 매한가지입니다. 옷을 팬티 한 장 안 걸치고 홀딱 벗고 댕겨도 땀 흘리는 건 마찬가지예요. 물론 조금 더 덥냐 조금 덜 덥냐의 차이겠지만 똑같이 더운 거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자외선을 조금이라도 막으려고 어, 이렇게 긴팔을 입고 댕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질문, 어, 허당님은 태국어를 잘 하시는데 어디서 배우신 겁니까? 라고 또 질문이 많이 올라옵니다. 어, 딱 까놓고 솔직하게 깨놓고 말해서 저는 태국어를 정말 못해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태국 나이로 치면 두 살배기 어린애 수준, 딱 그 정도 수준입니다. 예전에 태국어를 배우러 학원에 가봤습니다. 그러니까 동네 학원들이 많습니다. 태국어 학원이. 근데 거기 가서 이제 하루 정도 한번 수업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근데 강사분들이 전부 다 영어로 수업을 해주십니다. 영어를 저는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의사소통, 그러니까 무슨 말 하는지 이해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여, 그것도 학원도 포기했고요. 어디 뭐 학원이나 학교나 이렇게 어 저는 배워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처음에 여기 와서 선박회사에서 일을 했었어요. 그래서 어 태국 현지 사람들이 옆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물어봤죠. อันนี้เรียกว่าอะไรครับ อันนี้ 이것 เรียกว่าอะไรครับ 뭐라고 불러요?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만약에 컵을 들고 컵을 들고 อันนี้เรียกว่าอะไรครับ 그러면은 태국 분이 아, อันนี้แก้วครับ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러면은 아, 컵. 그러면 저는 휴대폰 노트 메모장을 꺼내죠. 켜서 컵은 태국어로 แก้ว 이런 식으로 적습니다. 그리고 신발을 가리키면서 อันนี้เรียกว่าอะไรครับ 그렇게 물어보면은 아니 รองเท้าครับ 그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신발은 รองเท้า 요렇게 휴대폰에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집에 가서 그거를 다시 보고 계속 공부를 하는 거죠. 단어만 공부를 하는 거죠. 그리고 제 집에 가보면은 지금은 조금 많이 나아졌는데 처음에 제 방은 완전, 어, 법원에서 차압 들어온 집이었어요. 포스트잇으로 다 붙여놨었습니다. 컵에는 포스트잇에다가 한글로 깨우 적어서 컵에다 붙여놓고, 냉장고에 냉장고는, 어, 태국어로 ตู้เย็น이거든요. 그러면 포스트잇에 ตู้เย็น 적어서 냉장고에 붙여놓고, 문을, 문에는 또 이제 ประตู 적어가지고 문에다가 붙여놓고, 거울에는 กระจก 이렇게 적어서 거울에 붙여놓고, 그래서 그거를 사용할 때마다 거울을 볼 때마다 아 이거는 กระจก กระจก 그렇게 하고 거울 확인하고, 냉장고에서 음료수 꺼내 먹을 때, 물 마실 때 냉장고 문 열기 전에 아 이거는 ตู้เย็น ตู้เย็น 그렇게 하고 문을 열어서 음료수 마시고, 그리고 세탁기를 돌릴 때 세탁물을 넣고 이제 하기 전에 아 이거는 เครื่องซักผ้า 이렇게 하고 세탁기를 사용하고 뭐 그런 식이었어요. 그래서 집에 온 천지에다 그냥 포스트잇으로 도배를 해놨었습니다. 저는 그냥 단어 위주로 공부를 하고 지금도 단어 위주로 태국 분들과 소통을 합니다. 그래서 태국어를 할 줄 아시는 분들은 저보고 많이 웃어요. 진짜 태국어 웃기게 한다. 여기는 성조가 있는데 성조 다무시 부산 억양으로 하고, 그리고 그것도 웃긴데 진짜 웃긴 거는 그 말도 안 되는 너의 태국어를 태국 분들이 이해한다는 거죠. 거기에 아마 태국 교민분들이 태국어를 하시는 분들이 웃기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야, 저렇게 말도 안 되는 성조, 말도 안 되는 문법인데 태, 태국 사람들이 이해를 하네? 저게 소통이 되네? 그러면서 많이 재밌다고 하시더라고요. 다음 질문, 이것도 많이 나오는 건데요. 만약에 이제 하늘길이 열리고 태국에 오게 되면 가이드 좀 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예전에 가이드 일도 삼 개월 했었습니다. 할 수는 있지만 솔직히 제가 하기 조금 싫어요. 아, 싫은 게 아니지. 싫은 게 아니고 부담스럽습니다. 왜냐면은 여기는 조금만 그냥 네이버에다가 어, 태국 여행, 파타야 여행, 여행사만 치더라도 엄청나게 많은 여행사들이 그리고 많은 정보들이 나옵니다. 거기서 개인적으로 신청하셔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어, 제가 만약에 하게 되면은 어, 뭐 허당라이프가 어, 눈탱이 쳤네, 뭐, 뭐 뒤로 감았네, 뭐 이런 분명히 오해들이 분명히 생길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대충 느낌이 오시죠? 저는 그래서 그런 오해를 받기가 싫습니다. 저는 제 나름대로 분명히 열심히 한다고 해드렸을 텐데 근데 그걸로 오해를 받으면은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이드는 제가 아마 못하지 싶습니다. 물론 우리 구독자님 다 해드리고 싶은데 어 그거는 아마 현실상으로 사실상 조금 힘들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파타야는 워낙 짧은 좁은 동네, 아시다시피 워낙 좁은 동네이기 때문에 어 여기 여행 오시면은 저를 심심찮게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어우, 저 허당라이프 저, 저 카메라 들고 저 봐라 저 봐라 저 촬영하네. 어, 저렇네. 굳이 저랑 약속을 안 잡으셔도 워낙 조그만한 동네이기 때문에 저를 무조건 마주치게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어, 저보고 뭐 카톡으로도 오고 뭐 댓글로도 있는데 태국 가게 되면은 가이드 좀 해주세요, 이 말은 조금만 좀 저를 어, 조금 저를 아껴 주신다면 어, 그런 말은 조금만 좀 어, 삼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오해받기 딱 좋아요. 그리고 무조건 오해가 생깁니다. 질문 중에 어, 허당라이프님은 태국에서 무슨 일을 하세요? 라고 또 이런 질문도 많이 받죠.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는 태국에서 처음에 선박회사에서 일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을 안 하고 지금 현재는 아무것도 안 합니다. 아프리카 티비에서 비제이 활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유튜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디 뭐 회사를 당긴다든지 뭐 사업을 한다든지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저는 아프리카 티비 비제이 그리고 유튜버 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티비는 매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하루에 매일 두 시간씩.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아침 열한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요렇게 시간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그거는 아 이거 진짜 어려운 문제인데요. 어, 실시간 할 때, 그리고 댓글에 뭐 이렇게 이거 촬영해 주세요, 요것도 좀 촬영해 주세요, 왜 영상 요번 영상에 이런 게 없을까요, 너무 아쉽습니다, 이런 거는 당연한, 이런 거는 물어보고 당연히 어, 정보를 넣어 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는 그런 멘트가 달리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저 이 년 칠 개월 여기서 살았습니다. 태국어 두 살배기 어린애 수준이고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어도 여기는 한국이 아니잖아요. 언어 자체가 통하지가 않으니까 들어보고, 저 유튜브 하는 사람입니다. 무조건 영상을 찍어야 되는 사람이고요. 그래서 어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무조건 다 촬영을 해드립니다. 근데 제가 요청을 했는데도 촬영을 못하는 거는 어 그런 이유 때문에 촬영을 못하는 거니, 어 혹시나 내가 요청했는데도 왜 어, 영상 업로드가 안 되지? 그런 것이 있다면은 오해하지 마시고, 아, 저 친구가 저까지 아직 능력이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어, 태국을 소개하고 뭐 이러는 전문 유튜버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태국어도 못하고 문화도 그렇게 하려면 태국어도 잘 알아야 되고 문화도 알아야 되고 지식도 많아야 돼요. 그냥 제 채널은 어, 이 허당라이프 부산 촌놈이 태국어도 못하는 놈이 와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그냥 제 일상 브이로그 같은 느낌이지, 태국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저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전문적으로 알려주는 채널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야, 이런 게 아쉽습니다, 이런 것도 촬영해 주세요 이렇게 하시지만 제가 못할 때는 어, 그만한 이유가 또 있으니 어, 태국어가 딸리고 지금은 그렇습니다. 근데 내년, 내후년에는 지금보다 태국 분들이랑 단 십 초, 이십 초라도 더 대화를 할 수 있는 어, 이제 능력이 생기겠죠, 지금보다는. 그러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 여러분들은 저한테 조금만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 어, 기대를 내려놓으시고, 저는 반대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보다 훨씬 더 노력하고, 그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밸런스가 이렇게 맞춰지지 않겠나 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 저도 뭐 많은 부분을 요청하시는 거 다 촬영해 드리고 싶고, 저도 무슨 말씀인지 그걸 압니다. 왜 이런 거를 안 넣었지? 저도 아쉬울 때가 있는데 어떻게 태국 분한테 말씀을 드려야 될지 태국어로, 그리고 그 대답을 들었을 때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저는 저 혼자잖아요. 여자친구가 옆에 있으면 여자친구 불러다가 옆에 앉혀놓고 편집할 때 자막 넣을 때 야, 이 말이 무슨 말인데 한국어로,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데 하면은 듣고 할 수는 있는데, 저는 혼자다 보니까 저 혼자 영상 촬영하고 저 혼자 편집하고 저 혼자 자막 넣고 하다 보니까 어, 태국어에서 좀 많이 딸립니다. 그래서 촬영을 할 때 조금 애로사항이 있으니 어, 조금만 어, 마음의 짐을 좀 어, 이렇게 기대를 좀 내려놓으시고, 저, 저는 반대로 다시 한번 쭉 더 노력해서 어느 정도 일정 밸런스를 맞추는 게 어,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저는 태국을 소개하는, 태국 문화를 소개하는 전문적인 유튜버가 아닙니다. 방금 제가 한 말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섭섭하게 들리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입니다. 제가 태국어가 워낙 약하기 때문에 어, 인터뷰도 잘 못하고 뭐 그런 게 있으니 어, 조금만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신에 제가 더 여, 저번 영상은 이랬지만 요번 영상은 더 발전된 모습, 그리고 이 영상보다 다음에 올라오는 영상은 더 발전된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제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가는 길이 워낙 장거리 코스라서 이렇게 가는 길에 간단하게 어, 자주 받는 질문, 그리고 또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또 부탁, 양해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 영상을 어, 만들어 봤습니다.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항상 부족한 제 영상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이싼 지역으로 가서 많은 영상 또 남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파타야, 파타야. Oh, you love you, magma.